GMC KOREA 한국국제무역지원중심에서는 전시, 컨벤션 사업 및 무역 실무, 마케팅 대행 등 공동 마케팅을 기반으로 하는 통상 지원 사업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며 한국 우수제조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코비드 십구 창궐로 인하여 언택트 상황을 맞이하였으나 전문적으로 한중 통상 사업에 특화된 방식의 역직구 및 일반 무역 사업을 함께 추진할 중국 현지 파트너와의 협력 사업 추진을 희망하며 당센터의 사업 방식에 대하여 간략히 요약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센터는 위챗 샤오청쉬 이커머스 계정 피엠피를 구축하고 홍보, 마케팅, 판매, 결제, 정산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케팅 플랫폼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물류 배송은 역직구 방식으로 중국 산동성 위해 종합 보세구를 통한 로컬 배송 방식과 한국의 인천항을 통하여 진행하는 한국에서의 배송 방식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직접 비투비 방식의 에스엔에스 왕홍 라이브 방송을 정기적으로 진행함으로써 마케팅과 연계되는 물류, 보관, 판매, 결제, 배송, 정산 등 일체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센터에서는 현재 당센터에서 추진하고 있는 역직구 마케팅, 유통사업과 연계 가능한 중국 현지의 마케팅 및 배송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있고, 한국 제품에 관심 있는 전문 유통기업과의 협력적 관계 구축을 희망합니다. 大家好，我是来自韩国的宣郎。我今天在韩国 G M C KOREA 的办公室做直播。首先， G M C KOREA 呢是韩国国际贸易支援中心。过去我们专门负责各种展示、会议、贸易等营销工作，所以帮助很多韩国优秀企业进中国市场。但最近呢，由于疫情的原因，也为了应对无接触时代的趋势，我们在微信小程序里面建立了跨境直购的平台，叫做 F M。所以呢，F M 提供产品推广到结算、物理等一站式的服务。物理方面，山东省威海有我们的仓库，所以你们在 F M 购物的话，我们产品直接从仓库送到你们在的地方。另外，我们定期性的做直播带货，帮助大家随时随地享受韩国物美产品。